최애가 듣고 최애랑 듣는다. 이채연의 최애 플레이리스트. 안녕하세요. 오늘 최애 플레이리스트의 일 일 디제이이자 여러분의 깃털 가수 채연입니다. 바로 저 채연이가 시월 십이일 솔로 데뷔를 했습니다. 예! 솔로 가수 이채연이라는 타이틀이 아직까지 익숙하지는 않아요. 근데 점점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십이일 데뷔 쇼케이스 날 제가 또 뿌앵 뭐 이렇게 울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승희 선배님의 그 멘트를 듣고 안 울 수가 없더라고요. 지난 날들 데뷔 앨범을 준비하면서의 그런 감정들이 좀 올라오면서 너무 감동적인 멘트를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오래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보여드릴 것이 좀 많다는 생각에 기쁘고 또 설레는 것 같아요. 그럼 간단히 앨범 소개도 해볼게요. 저의 첫 번째 솔로 앨범 이름은 HUSH RUSH인데요. 오래 갇혀있던 뱀파이어가 세상에 한 발짝 이렇게 나가서면서 느끼는 짜릿한 전율을 컨셉으로 풀어낸 앨범입니다. 삼백이십사 살 엠지 뱀파이어가 됐는데요. 제가 뱀파이어로 살고 있는 기분은 좀 말 그대로 진짜 짜릿한 것 같아요. 제가 삼백이십사 살이지만 지금 스물네 살이라고 좀 거짓말을 쳤거든요. 그래서 모두 좀 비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스물네 살로 살고 있어요. 가수로서의 꿈이 채연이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모든 순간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제 목소리로 제 앨범을 가득 채우는 것도 타이틀곡 HUSH RUSH가 정해지면서 스페인으로 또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러 갔는데 그 순간에도 아 이게 빨리 공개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굉장히 매일매일 행복했습니다. 저의 HUSH RUSH 앨범에 수록된 노래는 물론 평소에 즐겨 듣는 최애곡까지 오늘 최애 플레이리스트에서 다 추천해드릴 거예요. 저의 찐 플리를 공개하는 거니까 지금부터 제 목소리에 집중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제 첫 번째 추천곡은 HUSH RUSH. 제가 불렀어요. 제가 새로운 좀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엠지세대 뱀파이어 컨셉이 가장 잘 녹아 들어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첫 솔로 앨범의 데뷔곡인 만큼 정말 의미가 있고 소중한 노래입니다. 이 곡에서 저는 미쳐갔다 아또도도 이 부분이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처음에 딱 저도 가이드를 들었을 때 이 또도도 또도도가 집에 가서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세상 힙한 뱀파이어로 변신한 채연. 요즘 나를 힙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있다면 저의 힙의 기준은 음, 자신감인 것 같거든요. 어, 나는 이걸 힙이라고 생각해 하면 그 모든 게 다 힙인 것 같아요. 한남동 거리를 트레이닝복 바지를 입고 슬리퍼를 신고 걸어다니는 게 정말 힙이라고 생각을 <laughs> 합니다.
<laughs> 약간 저는 항상 꾸미고 나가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한남동에 사시는 분들이 트레이닝복에 슬리퍼를 신는 게 정말 찐 멋이다라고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한 번씩 그렇게 도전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게 바로 힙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곡은 데니입니다. 팔십 년대의 레트로한 감성을 고스란히 담은 신스팝 곡이고요. 오랜 시간 함께해온 팬들의 관계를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상 응원하고 안부를 묻는 다정한 롱디 커플에 비유한 곡입니다. 팬들에 관한 질문인데요. 팬분들 얼굴을 보면 떠오르는 동물은 저는 곰 같으세요. 제 눈엔 그렇게 보여요. 곰. 근데 그 갈색 곰 말고 흰 곰 있잖아요. 하얀 곰. 든든하고 그리고 듬직하고 그리고 눈은 되게 초롱초롱한데 깜찍해요. 팬분들과 이곳에 꼭 한번 가고 싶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우리 넓은 공간에 함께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바닷소리도 들으면서 노을도 바라보고 조개구이도 먹고, 아, 맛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데니라는 곡을 좋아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저희 팬분들을 롱디 커플로 비유를 해서 표현한 곡인 만큼 녹음할 때도 팬분들을 생각 많이 했고요. 부를 때, 들을 때마다 팬분들이 떠오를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twenty-eight Reasons 슬기 언니의 노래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레드벨벳의 슬기 언니의 첫 솔로곡이자 정말 매력적인 보이스 그리고 퍼포먼스, 카리스마, 분위기를 좀 잔뜩 느낄 수 있는 곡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듣고 싶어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아, 이번에 도착한 질문은 상황극이래요. twenty-eight Reasons에서 선과 악이 동시에 등장하는데 채연이는 이런 상황에 천사와 악마 중 누가 등장을 할까요? 진짜 배고픈 날 씻고 먹으려고 음식을 식탁에 뒀는데 채령이가 내가 먹었는데? 라고 해요. 이럴 때 제가 그럴 수 있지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할까요? 그럴 수 있지 합니다. 분명히 한 열아홉 살 전까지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국밥이라고요? 어, 아, 지금 상황에 국밥을 먹으면은 아, 그건 좀 화날 것 같은데. 저 진짜 배고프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선. 그리고 두 번째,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을 채령이가 저몰래 입고 나갔어요. 형 옷 욕심은 그렇게 막 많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 채령이가 입었던 옷을 다시 가져와서 제가 입는 경우가 많아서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지. 천사인가요? Sunflower 부제 피이엘 유정이 곡인데요. 제 친구 유정이의 첫 솔로곡이자 힙하면서도 귀여운 유정이의 매력이 잔뜩 담긴 곡을 같이 듣고 싶어서 네, 제가 골랐습니다. 유정이가 솔로 앨범 나왔을 때 엄청 떨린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저도 솔로 데뷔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유정이한테 너는 정말 잘하고 멋지니까 잘 해낼 거야 라고 하면서 뒤에서 저도 이렇게 바들바들바들바들 <laughs> 떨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채연이가 핵인싸라는 얘기가 있던데 인정하나요? 근데 이것도 제 입으로 얘기하긴 조금 그런데 주변 사람들한테 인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도 물론 좋아하지만 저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나아가겠습니다. <laughs> 채연이랑 친구 되기 질문이 있습니다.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모르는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채연이는 금방 그 사람과 친구가 될 수 있다? 금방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한 두 번째 만남부터 이제 느낌이 오면은 번호를 교환하는 <laughs> 스타일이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저와 비슷한 결이라고 해야 되나? 나랑 이렇게 대화를 해도 어색하지 않고 정말 대화가 잘 통하고 할 얘기가 많을 것 같다 라고 싶으면은 적극적으로 번호를 물어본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채연의 HUSH RUSH 플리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저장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저장! 처음 최애 플레이리스트에 놀러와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한 스페셜 앨범을 만들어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laughs> 궁금하네요. 그럼 다음에 다시 최애 플레이리스트에서 인사드리기로 하고 아쉽지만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이 시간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 안녕.